여러분, 안녕. 나 예니 편집자예요. 오늘은 제 시점에서 편집할 거예요. 모두들 만관부.
첫길. 이런 거. 요 힘돌아. 해서 먹었거든. 아니, 이따 저녁에 라세느를 가기로 해가지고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일단 1차 보말 칼국수도 약간 욕심 부려가지고 전까지 시켜 먹었지. 근데 케이크도 지금 너무 맛있어서 망고 케이크도 너무 먹고 싶지. 근데 내가 라세느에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과연 망고 케이크까지 먹은 배로? 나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쨌든 다음 시즌에 나는 제주랑 풀업하는 걸 바라긴 했거든? 그래서 조금 다행이야. 제주랑 풀업을 해야 어쨌든 내년에 우리든 제주든 서로 만날 일은 없다는 거야. 제주도 원정 너무 힘들어.
건축공학과 출신이세요?
살짝 갈랐는데.
서비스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과연 망고 케이크까지 먹은 배로? 카페에서 진짜 너무너무 피곤했나봐요. 그래서 진짜 거의 한 시간을 앉아서 졸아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조조 카페에 왔는데 아주 만족, 아주 만족. 노곤노곤하니 다시 잘 수 있을 것 같아. 지역시장 어디야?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라세느 먹을 거예요. 제주까지 온 김에 맛있는 거 한 끼는 먹어줘야지. 라세느 왔습니다.
샤갈! 음향이 하나도 녹음 안 됐어요. 나보고 어쩌란 거예요. 그냥 예니 먹는 거나 구경해요.
사실 나 지금 배 안 고픈데 어떡하지? 드디어 숙소 도착! 추리가 있어요. 너무 예쁘잖아? 예쁘잖아? 사실 서귀포에 숙소를 잡을지 제주시에 숙소를 잡을지 좀 고민하긴 했는데 어차피 내가 가고 싶었던 데가 어차피 다 제주시에 있어가지고 그냥 제주시로 잡았습니다. 오, 좋아. 좋잖아. 예뻐. 화장실 예쁘게 생겼어. 오, 욕조가 있네. 예. 여러분, 저 라세느 갔다 왔잖아요. 진짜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다. 12월에가 지금 약간 할인 행사라 해서 25% 할인을 하더라고요. 25% 할인 받고 올만하긴 했다. 진짜 무계획으로 왔는데 오늘 갔던 모든 곳들이 다 너무 좋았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하루 맛있었다. 내일은 또 뭘 먹을지 고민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어젯밤에 찾아보는데 제가 요즘에 애니 보는데 빠졌거든요. 아니 이게 웬걸 무슨 일이야. 제주시에서 애니 관련된 팝업 플리마켓 행사 이런 걸 진행해가지고 슬쩍 한번 와봤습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스타레일. 와! 쭈쭈 대박. 언니 보고 있어? 쭈쭈 개대박. 이거 뭐 기겁할 듯. 아, 귀 끼워보자.
무이치로다.
텐겐 사마. 이거 너무 귀여워. 나는 섹시 텐겐이 갖고 싶은데?
사비토.
아, 미친. 내 남친. 과연 제 남편이 나올지? 아, 우잔이잖아. 아, 나 기부츠지 싫어해. 관심 없어, 이 아저씨는. 하지만 저에겐 이것도 있지요. 아크릴. 얘도 관심 없어. <laughs> 치지. 아, 이거지요. 제주 왔으면 먹어야 된다고. 완전 배불러. 너무 잘 먹었다. 약 1시간 웨이팅 끝에 우진해장국 클리어. 한 2시쯤 왔는데 지금 3시 15분이거든요. 지금 오시면 웨이팅 손님이 없습니다. 여기가 브레이크 타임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 애매한 시간대에 와야 웨이팅을 안 하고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굳이 웨이팅까지 1시간, 2시간 할 필요는 없지 않나. 맛있긴 하다. 왜냐면 빈대떡도 통통하고 그 안에 고추가 썰려 있거든요. 그게 아주 킥이에요. 그 약간 살짝 쓱 매콤한 것이 군침이 싹 돕니다. 자, 이제 다음 우진해장국 왔으니까 필수로 들려야 되는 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ut your lighters in the air. Put your lighters in the. Put your lighters in the air. Put your lighters in the. Put your lighters in the air. Put your lighters in the air. Put your lighters in the air. Put your lighters in the.
이거 반팔밖에 없는데 긴팔 예쁘잖아. 마킹도 갑벽하다. 안 예쁘면 안 될 가격인데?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갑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해피. 이게 초코고 이게 얼그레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얼그레이입니다. 완우무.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멋진 귀염둥이 부부와 숙성도를 예약했지 뭡니까? 둘이 사귀나봐. 한잔.
그거랑 뒤집어. 탕만 계속하고 있어. 나 집에서 이런 얘기 하면
주문하시죠?
귀엽지 않냐?
어때 언니? 결과물 보여줘. 어? 이거 맞아? 흔들린 거 맞아? 어? <laughs> 요즘 감성이래. 따라가기 힘드네.
지금부터 우리 예니 얼굴 감상해요. 나 절대 쓸 말 없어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
소리가 겹쳐서 말소리가 안 들려서 이러는 거 절대 절대 아니에요.
우리 예니 예쁘죠?
지친 마음 김치 우동으로 달래기. 난 내가 질지 몰랐지. 맥도 못 추고 지니까 너무 허무해. 그냥 정말 우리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막 드니까 막 조롱당했던 게 진짜 막 갖고 막 너무 속상해. 에휴. 공항 리무진도 놓치고 지하철도 놓치고 다 놓쳐버렸습니다. 쉣. 제주 몇 끼. 제주에서 몇 끼 먹었지? 아무튼 제주 몇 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울한 비시즌이 될 것 같지만 그래도 같이 힘내서 내년에도 열심히 응원해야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